순창 청소년 무라의집 포켓당구대 탁구대 납품입니다. 당구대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은 거품없고 품질 높은 제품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2021년 4월 6일 순창 복궁 청소년 무라의집 신품 허리우드 포켓당구대 한대 신품 탁구대 한대 납품 영상입니다. 구독자님 구매 감사합니다. 제품의 품질과 가격 자신합니다 테이블 관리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당구대 코팅입니다 많은 유튜브 방송에서 얻지 못하는 깊은 코팅의 정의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프로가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제품 설명 등 시설 판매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실 때 철거하실 당구대 사진과 지역을 말씀하시면 거품없는 최저 작업비로 견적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use i'm feeling so cool